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플로리다 서밀라 부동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여기 들어오다 보니까 저번에 왔던 동네 같은데, 그죠?
네, 하지만 저번에 없었던 모델이 새로 개시를 했어요.
네. 업데이트 하시는구나.
우리 신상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아, 이게요?
요즘에 인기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어떤 것이냐 하면 최근에 코로나 이후로 왜 캥거루족이라고 뭔지 모르세요?
네. 그래요? 모르죠. 네.
캥거루 이렇게 배 안에. 그러니까 출가 내지는 독립을 했다가 이제 월세도 오르고 이러니까 부모님한테 도로 와서 얹혀 사는 거죠.
네. 네.
캥거루 주머니처럼.
아,
캥거루족이라고 해요.
그럴 수도 있구나.
그런 분들이 많이 생기면서 어떤 현상이 생겼냐.
네.
같이 살고는 싶은데 돈은 안 내고 싶으나 같이 사는 게 좀 귀찮기 때문에, 왜냐하면 뭐 늦게 온 엄마 잔소리하고 좀 독립적이고 싶은데 돈은 내기 싫어요.
어, 그렇죠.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요즘에 in-law suite 아니면 multi generation suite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렇게 한 집에서 이제 두 집 살림을 해도 되는 정도로 괜찮다.
네. 두 집 살림 선호하시나요? 오.
아직 자식이 어려서. <laughs>
<laughs> 네, 말씀하신 것처럼 문이 두 개고 같은 집이지만 완전히 독립된 공간으로 생활하실 수가 있는 그런 플로어 플랜이 굉장히 대세예요.
네. 어, 예, 궁금하네요.
오늘 그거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예,
저는 오늘 별채마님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안방, 머슴?
알았습니다. <laughs> 한번 가봅시다, 한번.
<laughs> 일단 한번 가볼까요?
예. 어떤 건지?
일단 보시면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아,
한 집인데 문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문이 두 개구나.
그리고 독립된 공간이에요.
음,
그러면 오늘 저는 별채를 가볼 테니 상무 씨는 저 메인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봐요.
네.
네.
오, 이런 분위기.
오, 좋네.
아니, 제 별채에 왜 들어오신 거예요?
아니, 구경 왔어요.
<laughs> 구경은 공짜입니다.
네.
한번 볼까요? 일단 지금 상무 씨가 들어온 것처럼 정문으로 들어오셔도 연결된 문이 있어요.
네. 희한하네.
하지만 이거를 잠그는 순간 엄마는 내 방에 못 들어와요.
바이바이.
네, 제가 들어온 별채 문이죠.
네.
일종의 스튜디오처럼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공간감 어떠세요? 지금 이게 living 공간인데 이 정도면 뭐 방이 없어도 될 정도예요.
딱 적당하고 좋은 것 같아요. 뭐.
사실은 혼자 사면 여기에 뭐 소파 bed 놓으셔도 되는데 저희가 또 방도 있다는 사실.
맞아, 맞아. 네. 오, 싱크까지 다.
아우, 그럼요. 완벽한 독립을 위하려면 내가 엄마한테 먹는 것도 아쉽지 않아야 되죠. 그래서 직접 간단하게 cook을 하시게 싱크까지 있지만은 뭐 가스버너 이런 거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아, 뭐 그거야, 뭐.
아니면은 전자레인지.
예.
간단한 것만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 이 귀여운 공간이 뭐냐? Stackable wash and dryer를 넣는 공간이에요.
오,
내가 메인 공간에 가지 않아도 빨래까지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대박이다.
한마디로 아쉽지는 않다. 그죠?
왜 이 집이 탐나지?
네. 아쉽지는 않다.
<laughs> 그러네.
오늘이 그날인가요? 계약하시는?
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쪽에 들어와 보시면 화장실이죠.
이쪽은 뭐예요? 아,
제일 중요한 공간 아니겠어요?
그렇죠.
화장실 그리고 샤워 같이 돼 있습니다. One bedroom suite이지만 bedroom 한번 가볼까요?
예.
어떠세요?
아,
독립적으로 사시기에는 저희가 볼 때는 천장도 높고 손색이 없습니다.
음.
나만의 view도 있고 좋네요.
아, 좀 조금 아쉽기도 하다, 근데, 그죠?
그런 게 아쉬우면은 저 본체를 사셔야죠. 여기는 별채잖아요.
아니요, 여기 창문을 하나만 좀 더 내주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독립적으로 오래 프라이버시 있게 살기 괜찮아요.
오케이.
Closet도 공간 좋네요.
네. 그럼 이제 저희 집으로 모실게요.
벌써 상무씨 집인가요?
네.
가끔 불러주실 거죠?
그렇죠?
<laughs> 여기 문 두드리면 열어주실 거예요?
그렇죠?
네, 저희 그러면은 여기 먼저 원래 정문으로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이 집은 2층 집이에요. 그래서 2층에 모든 방들이 있는 구조예요.
아, 아, 진짜요?
하지만 저희 living 공간 먼저 한번 볼까요?
네? 와, 넓다.
쭉 들어가시면은 여기 손님을 위한 powder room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목소리 울리는 거 보이세요?
오, 네.
공간이 굉장히 커요.
와, 넓다.
이 정도면은 정말 <laughs> 별채 머슴을 두고 안방만이 <laughs> 공간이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공간을?
좋네요.
음.
좋습니다.
팬트리도 있고 이런 거 뭐 요즘에 콜스로 많이 하고 한 개로 된 거 펍 좋네요.
네. 네.
물론 금을 잡고 싶은데 별로 금이 없어요.
옆에 방, 그러니까 방이 따로 있어서 되게 좁을 줄 알았거든요.
네. 아니에요.
커.
아니죠. 괜찮죠?
예.
제가 볼 때 이 플랜이 괜찮다니까요.
좋은 것 같아요.
다 큰 아들 말 안 듣고 가끔 귀엽지만 가끔 꼴 보기 싫죠. <laughs> 그럴 때 저 연결된 문을 잠그세요.
왜 이렇게 찔리지?
<laughs> 그리고 여기는 2층이랑 연결되는 아래 수납 공간이고요.
네.
여기를 보시면은 차고 공간인데 현재 이거는 model home이기 때문에 원래 이 garage 부분을 오피스처럼 바닥을 깔아놓은 상태예요.
네.
하지만 원래 two car에다가 이 extra space가 있어요. water heater 있는 부분이. 그래서 여기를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다.
아. 여기 지나야지 garage라는 얘기죠?
네, 여기 쪽이 garage입니다.
이거 되게 큰 편이다.
네, 근데 이렇게 굉장히 공간이 괜찮아요.
좋아. 좋아, 좋아.
이미 마음에 들었죠.
네, 좋아.
<laughs> 2층 방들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 집에서 약간 섭섭했던 거는 1층에 넓은 공간감에서 올라올 때 2층을 살짝 기대해요.
네.
그거에 비해서는 2층에 방을 4개를 뽑으면서 공간감이 조금 작다.
그치.
하지만 대부분의 생활은 1층에서 하시게 될 거예요.
그쵸.
위에서는 잠만 자면 괜찮아요.
그래도 이제 이런 공간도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아늑하게 쓰시기에는 괜찮고 또 1층에 워낙에 space들이 좋았잖아요.
그쵸.
거기서 거의 용서가 되죠. 그리고 실제로 와보시면은 방 사이즈는 작지는 않습니다. 이게 마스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closet을 두 개로 나눠놨네요.
예. 여기 좀 분리되는 걸 좋아하나 봐요.
일단 각 방이 아니라 각 문을 시작하더니 다 나누네요.
그러니까.
저희 다른 공간도 한번 가볼까요?
예.
이쪽이 마스터인 것 같아요. Master bedroom은 확실히 사이즈는 좋은데 상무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는 방마다 창문을 한 개씩 채광을 아꼈네요.
예. 왜 아꼈지, 그지?
네. <laughs>
이것도 근데 돈 내면 좀 옵션 추가되나?
이 builder의 경우는 그런 옵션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좀 아쉽다, 많이. 예.
네, 그거 한 개가 좀 아쉬운데 이쪽에 뭐 침대를 놓고 그리고 TV를 놓는다던가 그런 면에서는 창문이 없이 또 활용하시기 나름이지 않을까.
그리고 또 뭐 라이트나 그런 거를 잘 이용하시면은 이쁘게 꾸미실 것 같아요.
네. 아,
사이즈는 굉장히 좋거든요.
네.
화장실도 한번 와보세요. 제가 안 쓰면서도 늘 선호하는 <laughs> 화장실에 샤워와 bathtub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linen closet이고요. 그리고 진짜 closet도 굉장히 크네요.
음,
이 정도면은 진짜 single bed 하나 놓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크다.
나머지 secondary bedroom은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네. 마음에 들어요. 집.
그러면 <laughs> 아직 실패인가요?
아직은 아니고. <laughs> 네. 아, 근데 괜찮아요. 예, 예.
괜찮죠? 네.
추천, 추천.
제가 볼 때 조금 이렇게 자녀분들이랑 같이 살거나 아니면은 부모님이랑 같이 사시면서 같이 살지만 약간 좀 프라이버시 갖고 싶다.
예. 음.
그런 분들은 이런 in-law suite 있는 거 정말 괜찮아요.
아, 그런 것도 돼요? 그럼 렌트도 줄 수 있어요? 내가 위에서 살면서?
뭐 가능은 하시겠죠.
방 하나.
근데 정확한 규정은 HOA랑 확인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potential은 있다고 보고요.
음, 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모델은 이렇게 independence suite이 있는 게 총 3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아, <laughs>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대자예요. <laughs> 서자, 중자도 있는데 걔들은 모델 하우스가 없어요.
음,
그래서 나머지 또 모델이 궁금하시다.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 다 1층으로 돼 있거든요.
네.
이거는 2층으로 돼 있고 제일 큰데 장단점이 있죠.
아, 그래서 제일 큰, 그렇죠.
1층, 2층에.
네.
그래서 그런 나머지 사항들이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네.
이 집의 경우는 사이즈가 3284 square feet에 방이 5개, 화장실이 3.5개.
음,
왜냐하면 in-law suite에 방이 하나, 화장실이 하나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 집은 방 4개가 위에 있고 화장실이 2.5개, 1층에 powder room이 있었어요.
음,
그렇게 돼 있고 가격은 66만 불 선인데 지금 현재 한시적으로 이 모델을 오픈한 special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그래서 약 4만 불 정도 discount를 해주는데 이거는 얘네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언제 없어질지 몰라요.
집값이 내려가고.
오늘 사인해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
<laughs> 아, 그래. 살아.
<laughs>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 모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빨리 연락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전에 왔었다고만 하고 여기가 어딘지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어디냐면 전에 한번 왔었던 클레몬트라는 지역입니다.
네. 기억나요.
네, 디즈니랑도 길이 뚫리면서 멀지 않다고 말씀드렸고, 근처에 굉장히 큰 스포츠 컴플렉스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 영상에서 약간 아쉬웠던 거는 그 스포츠 컴플렉스가 제가 볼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매력이 있는데 거기에 좀 덜 부각이 되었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그걸 좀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 또 저희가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길어지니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왜 거기가 매력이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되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집 잘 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